근데 어떻게 해석을 했을지가 중요한데 테란이. 어, 대각선. 자, build 중요합니다.
타이밍 러시, 그러니까 본인만의 그런 아, 특이한 그런 타이밍 러시로 승리를 가져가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건 검을 제대로 꺼내지도 못했어요 지금까지.
Pylon. 토스 앞마당 땡 떤거야 이거?
변칙적 플레이, 투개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상대를 압박하는 그런 모습을 종종 보였습니다.
선가스? 뭐야? 앞마당 땡 떠네 토스.
오늘 그 모습 나...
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다라는 그런 점 때문에 네. 그 부분을 프로토스로서는 집요하게 파고들겠죠.
오, 자 토스 앞마당 땡 떠.
맞습니다. 넥서스 바로 올리면서 출발하고 있어요.
야, 택신 근데 땡떠 되게 좋아하네. 레트로도 땡떠하고. 대각이라서 나는 땡떠 판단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 토스가.
라는 이런 어, 결과로 받아들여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어, 견제를 할 수 있어야 결국 결과가 좋게 나오는 어, 경우가 많거든요.
테란이 무슨 build 하려나 이거?
네.
뒷땡은 근데 어제 도맨이 뒷땡 했어요.
토스 입장에서는 지역에서 완벽하게 붙이면서 마침표를 찍어야 되고 최호선 선수는 분위기를 바꾸기 위해서는 이번 세트 꼭 승리가 필요합니다.
어제 어제 같은 경우는 안 죽었죠. 본진 투스타 했는데 안 죽었습니다 도맨. 결국에 좋은 사이즈 넘어갔는데
지면 끝나는 거예요.
예.
기회가 없어요. 더 이상은요. 그도록 자원의 문제가 발생돼요.
네. 근데 그런 부분이 거의 확정이다 보니까 프로토스는 의도적으로 상대방이 뭐 하는지 옵저버 빨리 띄워가지고 확인하고 수비만 잘해내면은 그 한 번의 수비로 많은 이득을 거두는 거나 마찬가지.
일단 무난한 상황인데 팩토리를 본진에다 지었어요. 이거 투스타 일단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좀 테란이 힘들어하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투스타 하겠다는 거죠 테란.
이 맵에서.
네. 그 자체를
자, 이거 앞마당 땡떠 이제 알죠?
들어와서 확장 가져가는 타이밍까지 직접 보고요.
에스씨비로 정찰했기 때문에. 자, 똑같은 상황입니다.
zealot 하나 띄웁니다.
어제랑. 어제도 투스타였는데, 자, 오늘은 일단 토스가 build가 달라요.
거리는 대각선. 여기 일꾼 하나를 통해서 막아주고 있어요. 더 이상
이거 marine, 이거 vulture가 나와 있어야 되지 않아요?
까지만 확인을 했고 본진에 입성을 하질 못한 상황입니다. 여러 가지를 또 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을 일꾼 하나를 통해서 지금은 만들었다고 봐야 되겠죠.
marine이나
그리고 이 투스타를 통해서 한 번에 때 제대로 때려내지 못하면 앞마당을 빨리 가져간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이거 잔매는 아프지도 않을 거예요.
역시 뭐 선가스 two star를 하든 예, 어떤 경우를 하든 간에 starport를 무조건 올린 상태에서 wraith dropship을 쓰는 것이 거의 공식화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robotics 짓고 옵저버 일찍 어, wraith 한 종류로 두기가 좀 쉽지가 않죠.
vulture? Factory 지금 팩토리 지금 지상으로 옮겼거든요? 지금? Vulture 뽑나요 저기서? 잠깐만. 설마 이거 vulture 한 두 개, 세 개 뽑아가지고.
그래서 이런 저 콤보, 근데 지금은 cannon을 일찌감치 지으려고 해요.
아, one vulture만.
네.
뭐 wraith 이런 거 분명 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듯해요.
네.
어, zealot 나왔는데?
공사 들어가고 있어요.
아, 봐, 다 봐요.
예. 아, 이런 식의 플레이는 진짜 초기가 되게 중요한데.
아니, zealot이 나왔어. 어?
네, 여기서는 어떻게든 좀 지어진 상황에서 좀
네.
어, cannon 안 완성 안 되면 dragoon 못
오,
어?
내려가거든요.
네. 여기서는 붙어서 좀 위에서 언덕. 오, 일꾼이 지금 뒤쪽으로 몰리고 있어요.
예, 피신해야죠. 이거 한번 빼고 그냥 차라리 붙이는 게 훨씬 낫습니다.
오, 그렇습니다.
했죠?
네. 레이스 대기.
스캔 달았나요? 어, 스캔 왜 안 달죠?
다 체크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어, 이 또 cannon을 또 열두 시 쪽에 하나만 짓게 된다면은 저 nexus는 당분간 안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
근데 테란은 가스 확장을 가져가려면 아직 한참 멀었거든요.
아니,
네. dragoon이 또 cannon이 올라가는 시간까지 그대로 허용하게 된 거예요.
아니 여기 cannon 박히면 어떻게 이겨? 테란이?
이제 확인을 했는데 좀 늦었죠. 네. 여기서 먼저 들렸으면 더 그나마도 더 낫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니 여기 테란 박히면 어떻게, cannon 박히면 어떻게 이기냐고 테란이. 토스 two gate에서 triple이야 nexus.
근처에는 옵저버가 있습니다. 일꾼 붙이면서 자원 저기는 캐논도 지어져 있고 드론까지 발치가 되어 있는 상황.
아니 뒷마당 저기 캐논 박히면 이제 저기 못, 못 깨요.
모은 레이스를 통해서 이득을 좀 취해야 되는데요.
이거 이미 게임 끝났어. dropship도 봤어요 지금 observer가.
이후에 dropship 나오는 타이밍까지 옵저버를 통해서 다 봤어요.
아 뒷마당, 아 똑같이 똑같이 멀티 먹겠다.
예, 저도 뭐 지금 저희 아카데미도 이제 막 좀 짓고 있는 그 시점이다 보니까 아, 저 이 정찰을 하고 있는 옵저버를 만약에 봤다 하더라도 지금 당장에 못 잡고요.
근데 이러면 테란은 위험하죠 결국에.
네.
뭐 하는지 뻔히 다 알고 있어요. 많이 먹으면서.
네.
프로토
아 이거 observer를 커트 해줘야 되는데 테란이
아직 원팩이고 그다음에 starport 두 개만 올라가 있다는 것을 옵저버로 또 뻔히 보고 있어서 상대가 할 수 있는 공격 수준은 예측이 다 가능합니다.
이게 스캔으로 observer를 커트 해줘야 되는데 지금 너무 다 보고 있어요. 지금 프로토스가 본진에도 앞마당에도 observer가 하나씩 있으면서 지금 테란의 의도를 다 파악했죠.
command 찍고 트리플 확장을 준비 중인데요.
이건 토스가 너무 쉽다 게임이. 지금
여기는 셔틀 두 개 모았습니다. 추가 게이트 아래쪽에다 지었고요.
레이스가 하는 게 없어서 정확하게는 할 수 있는 게 없죠. 이거 캐논 하나씩 박아놓으면 레이스가
레이스가 여섯 개의 이동 경로를 계속 옵저버가 확인하고 있어요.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지금 서로 인프라 갖추는데 지금 집중을 하고 있죠.
상황인데요.
레이스가 큰 활약을 하지 못하는 가운데 조금 다른 테란에 비교해서 좀 더 일찍 지금은 트리플 뒤쪽을 활용을 하려고 계획을,
서로. 아니 스캔 뿌려서 하, observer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쪽으로 벙커 공사까지 하고 있어요.
이거 확인하면은 스타팅 지역 쪽 이제 프로토스는 가져가면서 예, 자원을 아, 좀 충족시키면은 될, 되는 상황이고,
스캔 안 뿌려? 봤잖아 방금. 못 봤나?
네.
예, 셔틀이 또 있어가지고 속업도 이제는 됐을 만한 시점이라 이곳으로 dropship 한두 개 보내서 견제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옵저버 커트 해줘야 되지 않나? 이 플레이 할 때?
저 이 셔틀을 싹 쓸어담는 그런 그림이 그냥 베스트가 될 수 있겠네요.
네. 요격해서 지금 박살내는 모습 좀 보여줘야 되는데요.
예.
네.
지금 스캐너를 찾고 있거든요.
네. 계속 지금 봅니다. 한 건만 올리면 되는데요.
아니 저걸 누가 당해.
그러면 그 한 건이 대박이 될 수
안 당하지.
네.
있죠.
빠져나가는 그 타이밍에 여기서 계속 레이스가 지금 뭉쳐서 이동한 그 이유, 그 이유를 보여줄 수 있는 상황.
옵저버로 다 보고 있는데 셔틀이 출발 안 하지. 이거는
네, 계속 확인하고 있어요.
네, 이거 보고 여기 근처에 있다. 언젠가 온다.
예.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이 셔틀만 추격하겠다.
옵저버를 먼저 커트해야지.
그거 아니면 지금 레이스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뭐 견제를 할 수도 없고요.
네.
안 가지 이거는.
답을 찾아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열한 시 넥서스 박아버리잖아.
아, 뭔가 지금은 할 일을 찾기 위해서는 dropship이라도 좀 많으면은 상대 예상 확장 지역, 예를 들어 열한 시 지역 쪽에다가 dropship을 떨구고 그거를 백업으로는 어, 이 셔틀의 동선을 미리 예측을 해서 기다리고 있다가 잡는 이런 방법도 있는데 그런 것도 지금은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옵저버를 커트해야 돼. 열한 시 캐논 박혔잖아. 이거 어떻게 뚫어 또. 멀티 못 깨 이러면 테란이.
네.
사실 레이스로 셔틀을 단독으로 요격하기에는 각이 잘 안 보이긴 합니다.
아이고.
상대가 observer를 넓, 넓게 퍼뜨리기도 했고요.
네.
레이스 위치 알아요 지금.
계속 좀 돌리면서 분위기 파악 작업 좀 들어가는데 여기 활성화 좀 잘 되고 프로토스도 열한 시 쪽은 좀 가져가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셔틀 더 늘리죠. 상대방은 계속 요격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기 아홉 시 쪽에 레이스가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시야 확보를 하고
네. 뒷마당 쪽인데요.
오, 여기다 내려놓고 지금 열한 시 쪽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여섯 시 가면 여섯 시 못 막지.
예, 여섯 시 터렛과 이 벙커인데 병력이 중요해요.
공중, 공중 폭사를 못 시키는데.
병력.
네.
네, 가스통 쪽에, 왼쪽 가스통 쪽에 내려도 됩니다.
열한 시 깨지고 여섯 시 깨지면은 테란이 손해죠.
예.
어,
테란 원가스인데.
그렇죠, 요 지점.
네, 여기 내려가서 지금 여기 말씀해 주신 대로 그 위치 리버까지 내려서요.
네. 여기에 레이스도 없고 터렛도 없습니다.
네.
그러면은 사실 리버가
와, 위로 쏴주고 있어요.
왜 위를 쐈냐 방금?
있어서 벙커도 이거 오래 못 버티거든요.
탱크 안 쏴?
네.
어.
오오오.
어?
레이스 오고요.
꾸역꾸역 막는 그림을 꿈꿔야죠.
네.
일단 일꾼은
어?
오.
없어요.
네.
이게 리버가 있어서
어.
벙커를 벙커가 못 버팁니다.
붙어 있으면 오히려 와. 네.
끝났다.
자, 그러면 셔틀이라도
레이스가 세 개밖에 없어.
잡아야 될 셔틀이 너무 많은데요.
이거 다 죽으면서 에스씨브이 다 잡았기
네. 예.
자, 끊었는데 여기는 zealot
때문에 이거는
아,
추가해서 막, 막는 그림인데.
게이트가 완성이 돼서 zealot이 태어났네요.
네.
이건 딱 잘못 걸렸죠.
지지
먼저 시비를 걸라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공격 성공은 못했고 수비도 지금 안 된 상황이
지지 지지 지지. 최종전 가자. 최종전 빨리 보자.
네.
만들어졌죠.
네.
자원줄 안에 일꾼 다수가 잡혔다는 게 좀 뼈아픈 상황이에요.
dropship의 개체수가 좀 부족하네요.
네. 추가 캐논까지 지으면서 이 zealot 통해서 몰아내고 있고요.
네.
위에서는 빠르게 좀 움직일 수 있는 추가 셔틀은 계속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아, 중간에 dragoon으로.
아, 오늘 요격 준비인데요.
네. 이게
와우! 들어갔어요.
이게 레, 레트로처럼 그냥 레트로를 아까 칠십, 칠십육처럼 플레이했거든요.
이 게임은요 여러분들,
네.
네.
근데 뭐 맵이 토스가 좋은 건 맞는데
진짜 말 그대로 이게 종이로 때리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이 게임을
한참 전에 왔던 드랍이거든요, 이거.
맞습니다.
보고 뭐 토스가
지금까지 좀 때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종이 접어서 때리는데 죽을 생각도 안 하고 이미 손해는 다 봤고요.
이거 테란이 어떻게 이겨야 되니 이런 말을 하는 거는 내가 봤을 때는 말이 안 돼.
와, 이거
셔틀은 더 많습니다.
이런 거는, 이런 게임은 맵이랑 상관없어요
이번에는 이야,
dragoon이
여러분들.
네.
왔어요.
이게 아까 처음에 드랍되고 난 이후에 어, 추가적으로 지금은 dragoon 넷만 딱 실어갖고 온 거거든요.
네.
근데 본진에 더 많은 병력이 있습니다.
오, command, command, command.
Command. 예.
리페어가 안 되죠 지금.
네, command, command 때려요.
아, 터집니다.
Command.
Command.
아,
지지.
아하.
야, 이거 사백 미리를 터뜨렸습니다.
예, 여기서 가스 맛을 그냥 맛만 봤어요.
열사신령님 별풍선 팔십구 개 감사합니다.
맛배기만.
이응 시오티영.
가스 향만 느꼈습니다.
이게 one가스 플레이거든요,
네.
아, 폭공개
계속.
아, 이게 셔틀이,
감사합니다.
자원줄 하나가 좀 박살나서.
예, 동원되지 않은 셔틀이 훨씬 더 많습니다.
아, 이게 이길 수 있는 그림이 안 보여. 내가, 내가 생각했을 때 지금 테란이
테란이 앞선 일, 경기 레트로에서 쉽게 포기를 못했던 게 칠십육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레트로를, 네,
네. 와, 이번에도 법임 택신.
어떤 그림을 그렸는지 잘 모르겠어.
아까처럼 일곱 기죠.
네, 법임 모드예요.
보는데
레트로에서도 일곱 기, 지금도 일곱 기.
네. 한두 개씩 가는 거 아닙니다.
네.
왕창 움직이고 있어요.
이게, 어, 그래서 테란이 지금 뽑을 게 진짜 별로 없거든요. 가스가 너무 없어서.
네.
그래서 이거는 진짜 예, 이전 경기보다 더 무서울 겁니다.
와, 열, 열 기인데요, 셔틀이.
네.
예.
와. 와, 지금 여기.
이게 동원되지 않은 셔틀이 또 이 본진 쪽에 떠 있어서 내용물을, 예, 내용물을 지금 채우지를 못해가지고 동원이 안 되는데,
네, 여기 둘. 그렇죠? 네, 신차 출고 좀 두 대 했습니다.
가스가
아,
내려놓고 들어가서 또 끊어먹기 나오죠.
원가스라서 이게 이 병력 잡히면 끝이다.
오늘 이 셔틀 플레이 좀 매섭게 들어갑니다.
지지다 이거.
와, 예, 전기 셔틀까지 다 갖춰졌어요.
아, 병력이 너무 많아요. 와, 이걸, 이게 주력이었습니다, 테란의.
네.
아우.
그래서 지금 들어와서 취재 칠십육 다시 한번 셔틀 플레이 보여주면서.
취재!